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팔십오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coughs> 됨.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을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회게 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아멘. 어, 어, 우리가 오늘 읽은 마태복음 십삼 장은 어, 예수님께서 천국을 여러 가지로 비유하시며 설명하셨습니다. 어, 여러 가지 비유가 등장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이제 겨자씨 비유를 하셨는데요. 어, 예수님께서는 천국은 마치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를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겨자씨를 하나를 심는 것이 어떻게 천국과 같은 것일까요? 어, 예수님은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셨던 것인지 우리가 묵상해보는 하루가 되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성경에서 사실 겨자씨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가장 작은 것을 표현하는, 작은 것을 비유하는 도구였습니다. 어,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도 어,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면 이 산을 들어 저리로 옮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작은, 아주 작은 믿음을 요구하셨고, 또한 오늘 본문 삼십이 절에서는 겨자씨를 가리켜서 겨자씨는 모든 것보다 작은 것이지만 자란 후에는 보다 커서 어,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자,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라고 설명을 하십니다. 어, 겨자씨는 가장 작아 보이지만 결코 작지 않은 것, 비교할 수 없게 크게 자라나는 천국의 확장성을 보이기 위해 사용하신 비유였습니다. 어, 천국은 무엇이 큰 걸까요? 천국에는 땅이 큰 걸까요? 아니면 어, 황금집이 즐비해서 그 부유함이 큰 것일까요?
어, 오늘 우리는 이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천국을 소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함께 나누고자 하는 묵상의 말씀 첫 번째는요, 어, 하나님은 겨자씨 한 알조차 돌아보신다라는 것입니다. 어, 저는 성지순례를 가보지 못했지만 어, 사람들이 성지순례를 가면 찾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겨자나무라고 합니다. 어, 작은 겨자씨가 얼마나 큰 나무가 되는지 궁금했기 때문에 겨자나무를 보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어, 류모세 선교사님이 저술한 어, 열린다 성경 식물편에 보면요, 겨자는 사실 나무가 아니다라고 합니다. 겨자는 나무가 아니라 풀이다 라는 것이죠. 어, 성경에 보면 겨자씨는 거대한 나무가 아니라 어, 성경에 쓰여진 이제 이 겨자씨는 거대한 나무가 아니라 정확한 품종은 알 수 없지만 어, 그 크기가 잘 자라면 일 미터 되는 품종도 있고 혹은 이 미터 되는 품종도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성경은 겨자씨가 가장 작기 때문에 혹은 제일 큰 나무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 크, 크기 때문에 이것을 겨자씨를 넣은 것은 아닐 것 같습니다. 분명히 겨자씨보다 좀 더 작은 씨도 있을 것이고 겨자보다 더 크게 되는 나무들도 얼마든지 있을 테니까요. 어, 사실 겨자는 그 당시에 잡초와 같은 풀이었다고 합니다. 어, 예수님은 그 잡초와 같은 풀을 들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삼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잡초씨 하나를 자신의 밭에다가 심는다는 것입니다. 어, 사실 이해가 안 되는 행동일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이제 한때 조금 농사를 조금 지어봤습니다. 어, 한 수백 평 되는, 어, 그런 밭을 한 삼 년 정도를 지어봤는데요. 사실 농사라고 하는 것은, 어, 뭐 씨를 뿌리고 거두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 안에서 잡초와의 싸움이 정말 전쟁과 같습니다. 검정 비닐로 멀칭을 하지 않으면 키우고자 하는 작물이 자랄 수가 없어요. 잡초가 혹시 일 미터, 이 미터 이렇게 자라는 잡초들도 있거든요. 이렇게 잡초가 이만큼 자란다면 사실 그 밭은 망한 겁니다. 영양분을 그 잡초가 다 뺏어가고 그 정도 크기가 되면은 사람의 힘으로 뽑아내기 쉽지 않습니다. 삽을 갖고 한참을 주변을 파내야 이 잡초를 뽑아낼 수 있는 것이죠.
사실 농사를 지을 때 잡초라는 것은 어, 하루하루 매일매일 호미로 흩으면서 그것을 걷어내지 않으면 금세 잡초가 자라서 작물들이, 내가 키우고자 하는 작물들이 자라지 못하게 됩니다. 어느 누가 밭에다가 잡초를 소중하게 자신의 밭에다가 심을까요? 어느 누가 잡초를 새가 이렇게 올 만큼 크게 자라나도록 가만 내버려 둘까요? 아마 아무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겨자씨 하나를, 천국은 겨자씨 하나를 자기 밭에 심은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당시 갈릴리에는 이월이 되면 겨자풀이요, 잡초처럼 엄청 피인다고 해요. 그리고 갈릴리 주민들은 어, 장, 자신들의 동네에 피는 그 잡초와 자신의 삶을 어쩌면 비유를 했는지도 모릅니다. 사실 갈릴리에 사는 그 사람들은 많은 어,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었어요. 당시의 주류가 아니었습니다. 마치 잡초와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로마에는 압제를 당하고 예루살렘 중심에 사는 유대 사람들로부터는 이방의 갈릴리라고 하는 멸시를 받는, 그렇게 아무도 반겨주지 않는 잡초 취급을 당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이와 같다. 잡초씨 하나를 자기 밭에 심은 것과 같다. 이 잡초가 커서 새들까지 깃드는 커다란 풀이 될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은 천국은 천국을 자신 어, 아브라, 아브라함의 자손이면서 어, 천국은 자신들의 것이라고 떵떵거리는 그 주류의 그 사람들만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늘 천국을 비유하시며 천국에 대해 말씀하실 때 늘 작은 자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십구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예수님은 가장 작은 자, 가장 연약한 자를 보셨습니다. 잡초와 같이 버려진 인생들, 세리와 창기들과 같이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그 사람들을 향한 사역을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죠. 천국은 마치 겨자씨 하나를 자기 밭에 심은 것과 같다.
예수님께서 말한 겨자씨는 어쩌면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겨자씨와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 겨자씨를 보면 작지만 그 잠재력이 매우 큰 것, 위대한 무언가라고 이 겨자씨를 작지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보셨던 겨자씨는 어쩌면 정말로 그냥 순수하게 작은 그대로의 그 사람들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은 그 작은 한 사람, 그 작은 한 영혼을 찾아오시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사역이었고 예수님께서 보시는 그 천국의 모습이었습니다. 연약한 겨자씨, 잡초씨 하나를 하나님께서는 돌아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이 얼마나 감사한가요? 잡초같이 못난 내 삶일지라도 얼마나 감사한지요. 아무도 신경 써주지 않더라도, 아무도 인정하지 않는 잡초와 같은 나의 삶이라도 괜찮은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택하사 천국 백성으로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천국을 향하여 그 인생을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선택하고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나 같은 인생을 주님의 나라의 기초로 세우시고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힘들고 지친 새들이 안식하게 하는, 그렇게 위로하는 자로 우리를 세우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겨자씨 한 알에 담겨 그렇게 그 겨자씨와 같은 인생들을 위로하셨듯이 잡초 같은 나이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그 천국 백성으로 살아갈 놀라운 사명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셨음을 믿습니다. 그렇게 그 사명이 오늘도 우리를 향할 줄 믿습니다. 둘째로 나누고자 하는 묵상의 말씀은 겨자씨 하나를 통해 숲을 이루는 거대한 비전을 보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설명하였듯이 사실 겨자풀은 거대한 나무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풀이고 그것이 잡초와 같아서 가만히 두면은 아주 많은 겨자풀들이 퍼져나간다고 합니다. 마치 누군가는 이렇게 예시를 하더라고요. 제주도에 있는 유채꽃밭과 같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한 상상을 해볼 때에 이 겨자씨 하나를 통하여 거대한 이 겨자씨의 숲을 이루는 그러한 번식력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겨자씨 비유에서 드러난 천국의 확장성은 수직적인 성장이 아니라 놀라운 수평적 성장을 꿈꾸게 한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사실 수직적 성장은 그 한계가 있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다못해 어느 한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 되어 그 사람이 좋은 일을 하고 위대한 일을 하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그렇지만 사실 그러한 위대한 사람 한 사람보다 모두가 함께 그 위대한 일들을 해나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사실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어릴 적만 해도 크면은 훌륭한 사람이 돼야 한다라고 귀에 못이 박도록, 박히도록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사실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그때만큼 많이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 시대는 아마 이러한 한 사람, 훌륭한 거목과 같은 한 사람을 우리는 이제는 기다리고 있지 않는지 모릅니다. 아마 훌륭한 것에 대한 가치는 타인을 이롭게 하는 것일 텐데, 그러한 사람들이 현실 속에서는 그 한계가 있고 그것이 불가능한 많은 사람들을 보기 때문에 우리는 그만큼 완벽한 사람을 우리의 삶 속에서 볼 수 없기 때문에 누군가를 존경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그러한 누군가 거목과 같은 한 사람을 기다린다는 것은 그것은 우리의 삶의 한계를 보여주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주신 꿈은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위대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도 있지만 분명하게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비전은 이 꿈들을 우리가 나누고 나누어 더 넓게 퍼뜨려 나가는 수평적인 성장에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가 제자 훈련을 중요시하듯 하나님께서 어떤 한 사람의 위대한 목회자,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보다 하나님께서는 평범한 한 사람, 평범한 겨자씨 같은 나 같은 한 사람을 통하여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만들어내고 그 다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만들어내는 하나님의 위대한 이 천국의 확장에 대한 이 꿈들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주는 것 같습니다. 천국은 사실 그냥 멀리 있는 곳이 아닙니다. 천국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삶의 터전을 변화시키며 우리의 삶의 방향성을 변화시킵니다. 이러한 방향성의 변화는, 이러한 우리의 삶의 변화는 그것이 우리의 삶으로 끝나는, 그냥 우리만 혼자 정말 영적인 성장을 이루고 영적인 위대함을 갖추는 그것이 우리의 진정한 목표가 아니라 정말 이 세상 가운데 이 겨, 작은 겨자씨들이 더욱더 넓게 퍼져가듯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향한 이 천국의 비전이 더욱더 넓게 퍼져나갈 줄 믿습니다.
그렇게 겨자씨 같은 우리를 예수님께서 돌아보셨듯이 우리도 작은 자 하나를 돌아보며 그 작은 자를 통하여 이루시는 이 천국의 놀라운 복음의 말씀이 정말 우리에게 멈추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확장되어 확장되어 가는 큰 숲을 이루는 그러한 비전이 우리의 삶 속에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기도하실 때는 겨자씨 한 알 같은 우리에게 천국을, 천국을 소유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어, 잡초 같은 우리를 돌아보시듯 작은 자 하나를 마음에 품고 섬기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두 번째로 기도하실 때는 겨자씨 한 알이 숲을 이루는 거대한 비전을 우리가 보게 하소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천국을 소망하는 자들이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가는 그 놀라운 비전 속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때에는 선교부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국내외 선교의 영역을 부지런히 살피게 하시고 선교 참여의 지경을 넓히게 해달라고, 특별히 우리 교회가 지금 현재 튀르키예를 위해 그리고 시리아를 위해 함께 기도하고 우리가 마음을 모으고 있는데 그것이 작은 씨앗이 되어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이 넓게 퍼져나갈 수 있는 그 선교의 지경이 넓혀지는 그러한 일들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잡초와 같은 인생이고 하나님, 우리의 삶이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우리의 삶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셨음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아보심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하나님, 이 연약한 나를 돌아보심에 하나님 끝없이 위로하시고 끝없이 이 천국에 대한 소망을 우리에게 주시며 우리의 현실은 비록 낭망하고 그리고 여전히 초라하고 여전히 우리의 삶은 부족한 우리의 삶일지라도 주님께서 베푸신 커다란 그 비전의 꿈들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길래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천국의 소망이 우리의 삶 속에서 넓게 퍼져나가기에 우리가 더욱더 정말 그 주님을, 그 주님의 시선을 의지하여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겨자씨 한 알 같은 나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정말 이것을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터전에 정말 천국 백성으로 우리를 세우셨기에 하나님 정말 잡초 같은 우리의 인생이지만 하나님 더욱더 우리도 주님께서 바라보시는 그 시선을 향하여 더욱더 약한 자, 정말 우리가 더욱더 연약한 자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삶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불쌍한 삶, 하나님, 우리의 초라한 삶 가운데 하나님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더 이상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잡초 같은 인생이 아니요 커다랗게 자라나며 하나님 거대한 숲을 이루는 정말 주의 복음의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줄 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위하여 나아가는 이 삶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더욱더 이 놀라운 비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 삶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 나의 삶에 정말 주님으로 인한, 정말 주님의 삶으로 인한 비전이 우리의 삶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만 돌아보고 나만 성장하는 그러한 수직적인 성장이 아니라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함께, 하나님 연약한 자들과 함께, 하나님 정말 힘들어하는 자들과 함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천국의 소망을 꿈꿀 수 있는 하나님 우리 공동체여 우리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연약함이 너무나도 많고 하나님 우리의 삶에 너무나도 부족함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커다란 비전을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아버지 하나님 새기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 거대한 비전이 아버지 평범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평범하지만 비범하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동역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서로를 세워가고 아버지 하나님 또 다른 누군가가 또 누군가를 세워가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주를 위하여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무엇보다 선교부 가운데 함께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선교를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의 복음을 기다리는 자들, 아버지 하나님 주의 도우심을 기다리는 이 자들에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더욱더 큰 은혜를 베푸사 아버지 하나님 튀르키예와 시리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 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겸손한 섬김, 겸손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님께 나아가는 그 헌신을 통하여 <coughs> 많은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돌아올 수 있는 그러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부르심 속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옵소서. 아버지.